어, 뭐 제가 배경음악을 새소리 이런 거로 넣은 게 아니고요. <laughs> 이 주변에서 실제 나는 소리예요. 마음 같아서는 그 이 맑은 공기도 영상에 전달이 되어졌으면 하는데, 향기와 꽃 향기와 이 맑은 공기가 영상에 전달되지 않고 보이는 것만 전달이 되니까 들리는 거 하고 그게 조금 아쉽지만, 고요한 산골에서 새소리, 초록이들, 풍경들 구경하는 것도 엄청나게 건강에 좋은 겁니다. 어제보다 어, 좀 더 익었네. 참 맛있어요. 저 리틀 타이거라고 하는 다알리아도 이틀 사이에 상당히 많이 폈습니다. 한번 봅시다. 왜? 뭘 봤는데? 어, 불과 몇, 이, 삼 일 사이에 이렇게 많이 폈어요. 아, 여러분 보시면, 아니 저거 이파리도 없는데 무슨 꽃이 저렇게 다닥다닥 이파리보다 더 폈어. 그, 그럴 수 있어요. 이거 이렇게 키우는 거죠. 이게 원래 이렇게 생긴 게 아니고 제가, 어, 제가 다알리아 오래 키운 그 노하우로 이렇게 만들어가는 거죠. 이게 작품이죠. 쉬운 얘기로. 어, 이런 게 다알리아 키우는 재미죠 뭐. 그지 겨울암. 어, 엄청 컸습니다. 이쪽으로는 다알리아들이. 묶어줘야 되는데 이제 오늘 그 작업을 할 거예요.
대개 제가 이런 영상 올리면 어, 보는 프로수가 한 이십 퍼센트? 백 명 보시면 이십 명 정도 보더라고요. 근데 그런 거 뭐 보시든 안 보시든 상관은 없는데, 어, 유튜브 같은 거는 어, 봐주시면은 좋아요. 왜냐면 광고 같은 것도 그 제가 뭐 구독자 아니지 뭐지? 그 구독자가 아니고 아, 후원 계좌 올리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 거 뭐 후원금까지는 안 하시더라도 어, 그런 걸 봐주시는 게 저기 뭐야 <laughs> 좋습니다. 기왕이면 동영상 올리는 거 한 번씩 봐주시면 뜻밖의 그 좋은 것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. 자, 그러면 오늘, 오늘은 제가 이제 저 위쪽에 있는 정원 관리를 해야 되거든요. 거-, 거래처 한 두 군데 갔다가 와서 저 위쪽 정원을 올라가서 그 작업을 해야 돼요. 정원이 지금 저쪽에 있고 또 저쪽에 있고 쭉 있거든요. 휴일 잘들 보내세요. 아, 보리수 한 두 개 따먹고 아침 식사로 뭐 몇 개 따먹고 가야 되겠다. 하나, 두 개. 뭐, 뭐, 매일 익어요. 이거 매일 익어가지고 떨어지니까. 어휴, 맛도 좋아요, 이게. 짠.